안녕하세요. ExcelSoCool 132번째 강의입니다. 오늘은 언제 써야 할까 시리즈 두 번째 정렬 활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 자료 다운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카페 오셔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. 정렬 기능이 굉장히 유용합니다. 그런데 정렬은 그냥 단순하게 정말 내림차순 또는 오름차순 또는 셀색으로 정렬을 한다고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하지만 꼭 정렬만 할 때 쓰는 게 아니라요. 여러 가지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가장 간단한 활용법. 자, 필터 대신에 활용해도 굉장히 좋아요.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죠. 예를 들면 자, 이 표에 제품 분류, 판매 개수가 쭉 돼 있습니다. 그런데 내가 알고 싶은 건 커피의 종류, 제품명을 쭉 쓰고 다음 차의 제품명을 쭉 쓰고 주스의 제품명을 쭉 쓰고 싶어요. 그럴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시죠. 분류에 필터를 누르신 후 먼저 차만 골라, 아니 커피만 골라내고요. 확인 누르고 여기 걸 컨트롤 C 그리고 컨트롤 V 하시고, 자, 그 다음은 차니까 다시 차를 누르시고 확인을 누르고 또 복사를 해서 컨트롤 C, 컨트롤 V를 하고, 자, 마지막으로 주스를 누르시고 똑같이 컨트롤 C, 컨트롤 V를 해서 이렇게 만드시는 분이 대부분이죠. 물론 고급 필터 기능 이용을 하면 좀 더 쉽게 하실 수 있겠지만 그거 공부하느니 이렇게 하는 게 더 빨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셔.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런데 자, 생각을 해봅시다. 꼭 이렇게 해야 할까요? 필터 기능을 이용을 해야 할까요? 아니죠. 우리의 최종 목적은 커피, 차, 주스 종류별로 제품을 가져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게 저는 좀 편하다고 생각이 들었냐면요. 정렬 기능을 이용을 하는 거예요. 뭘 정렬할 거면 이 분류별로 정렬을 한번 해볼게요. 텍스트 오름차순으로든 내림차순으로든 정렬을 하시고, 아, 커피 여기 4개구나 라고 컨트롤 C하고 컨트롤 V, 또 차는 그 밑에 2개 컨트롤 C, 컨트롤 V, 또 주스는 위에 거 밑에 거 이렇게 3개 가져오시면 필터로 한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커피, 차, 주스를 종류별로 가져올 수가 있었죠. 정렬을 꼭 무조건 가나다 순으로 정렬을 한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정렬을 이용해서 업무를 좀 더 간단하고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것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. 이건 되게 단순하고 단적인 예인데요. 예를 들면 정렬 기능을 사용하면 왠지 안 될 것 같은 것들 있잖아요. 굉장히 긴 문장이라든지 예를 들면 주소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. 그런 것도 다 정렬을 해서 같은 주소끼리 묶는 방법도 있고 또 날짜끼리 정렬을 해서 묶는 방법도 있고 날짜는 많이 쓰시겠죠. 그런데 정렬을 해도 될까 싶은 그런 내용들도 정렬 기능을 활용을 하시면 업무에 도움이 되는 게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. 아무쪼록 정렬 활용 충분히 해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